건강한 십 대와 이십 대의 장내 생태계는 미생물의 수도 많지만 활동이 왕성하다. 그래서 많은 에너지가 인체세포에 공급된다. 이렇게 건강한 장내 생태계를 갖고 있는 성인의 경우에도 감기약을 먹은 다음 날 대변의 미생물 분포를 보면 유익균은 감소하고 유해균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따라서 기력도 현저하게 약화된다. 건강한 장내 환경을 가진 사람이라도 인스턴트 식품과 과음, 흡연을 즐기게 되면 장내 생태계가 황폐화되므로 먹은 음식이 부패되어 발생한 악취가스와 입으로 흡수된 독소가 몸에 쌓이게 되고 비만, 아토피, 변비, 비염, 생리통, 생리불순, 여드름, 두통 등 많은 질병에 시달린다. 이 그래프는 건강한 십 대 장내 생태계를 가진 사람이 감기약을 먹은 후에 장내 생태계를 보여줍니다. 유익균은 많이 감소하고 유해균이 증가하였습니다. 십 대 비만 환자의 장내 생태계로 유익균은 적고 유해균은 많습니다. 아토피 환자의 장내 생태계도 마찬가지로 유익균은 적고 유해균이 많습니다. 아토피 약을 먹으면 장내 균의 활동이 거의 없어집니다.